안녕하세요. 서은티비의 그 현, 현지입니다. 오늘은 음, 서은이가 좋아하는 걸 그릴 거예요. 서은이 뭐 좋아해요?
저는 바로바로 음, 도너츠.
한 개. 도너츠? 그럼 도너츠가 살아있는 살아있는 여자 도넛 도너츠 소녀를 만들어 볼게요.
도너츠 소녀.
자, 이렇게 이렇게 도너츠 소녀 이렇게.
아,
도너츠 초코 소녀 아니면 딸기 소녀?
어, 뭐든 다 좋아요. 마음대로 해보세요.
여러 가지 도너츠 소녀?
도너츠 소녀 여러 가지.
자, 그 눈을 서은이가 좋아하는 것만 이렇게. 어, 이거 지워야겠다. 어, 지우개가 여기 있다. 어, 이 너무 큰데? 요즘 지우개가 너무 커요. 으차, 자, 싹싹하고 그리고 지우개도 싹싹, 여기도 싹싹싹싹싹 지웠어요. 색칠은 맨 마지막에. 서은이가 좋아하는 귀여움과 이렇게. 서은이 바지 좋아해요? 아니면 치마 좋아해요?
어, 치마요.
그래요? 저는 반바지 좋아하던데. 이 정도 되는 치마를 해요.
어, 그거 좋아해요.
그래요. 자, 자,
이게 뭐지?
다리. 이렇게 신발도 해주고. 자, 못 그리자고 하지 마세요. 이 정도 머리카락, 아니 먼저 손, 손, 손을 못하면 여기, 여, 요거 때문에 못하죠. 이렇게, 아, 이렇게
여기요. 네.
하고, 자, 이제 이 정도 머리카락을 해볼게요. 자, 이 정도.
저는 삼, 육천
머리가 삐쭉. 얘는 음, 해맑은 거 삐쭉삐쭉. 자, 이제 여기다가 하트를 이렇게 그려주고요. 작은 하트도요. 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색칠을 해볼까요? 자, 물감을 가지고 음, 핑크를 좋아해가지고 핑크 머리로 해볼 거예요.
색칠.
소은이가 핑크를 조금 좋아할 수, 아, 소, 소은이가 핑크를 많이 좋아하고 보라, 연보라색을 더 많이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근데 보라색, 그냥 보라색은 조금만.
음, 초코소녀, 초, 그 초코도 있으니까, 음,
어, 하늘색 나, 나 좋아하는데.
하늘색은 어떤 맛일까? 서은이 그릴 때만 하늘색도 나오는데. 초코소녀는 초코소녀대로 해야 돼요. 자, 자, 음, 딸기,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이제 초코, 어, 이제, 음, 자, 이렇게, 이렇게. 초코, 초코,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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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라색, 보라색으로 장식할 수도 있고, 마지막 옷으로는 아주 연한 핑크. 전 핑크가 싫어요. 자, 이제 여기다가, 음, 이렇게 머리 이렇게 이렇게 마, 맛있는 것처럼 해주고, 음, 여기다가 더러워 보이니까 이 반짝이로 이렇게 해주고요. 그러면 깨끗한 거죠. 이, 이 무지개로 이 무지개로 바닥을 그려주고, 옆에도 무지개로, 옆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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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도. 어, 신발이 안 보이네요. 괜찮아요. 이제 여기다가 도넛 소, 어, 도넛, 이거, 어, 도넛 소녀 끝! 다 끝났네요. 자, 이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